박보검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IU 씨의 월드 투어의 첫 시작이자 출발점인 오늘 서울 마콘에서의 이렇게 또 응원의 힘을 보태고 싶어서 오게 되었는데요. IU 씨랑은 작년 한 해 동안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를 열심히 촬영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드라마 촬영을 하면서 월드 투어를 준비하는 것까지 옆에서 지켜보니까 IU 씨가 참 대단하고 멋지고 또 부지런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쵸? 네, 그래서 그런 친구를 만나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월드 투어 콘서트의 H.E.R.의 setlist를 보니까 각 파트별로 의미가 담겨져 있더라고요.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 네, 다음으로 이어질 무대는 로맨틱한 사랑스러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흐름에 맞춰서 오늘 이 무대를 또 오늘 이 순간을 준비하기 위해 모두가 이 자리에 모인 만큼 이 지금이 행복한 순간이 되기를, 또 오늘 모두가 여러분들 삶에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 곡은 적재님의 별 보러 가자를 들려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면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여러분 삶에 늘 감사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축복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보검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